할렐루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되 가장 큰 복, 성령을 충만히 채워주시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귀한 찬양을 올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늘 우리가 성령의 큰 불을 충만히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눕시다. 성령 충만 받읍시다. 예, 오늘은 우리 교회력에 따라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너희들의 성령 충만함을 받기 전에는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하는 그 말씀을 받들고 또 마가의 다락방에서 120 문도들이 모여서 주님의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기 위해서 뜨겁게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또 불같이 임하셔서 그들의 성령 충만함으로 예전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삶, 새로운 삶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성령 강림주의를 통하여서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 초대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성령 받기 전과 후의 삶의 모습은 완전한 삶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크게 17가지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나쁜 버릇이 고쳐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를 조정할 줄 안다는 거죠. 예전엔 자기를 조절하지 못하고 통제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잘 절제하고 조절할 줄 아는 사람으로. 세 번째는 창조적인 생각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영적인 가치를 소중히 여깁니다. 다섯 번째는 화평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고, 여섯 번째는 문제를 해답으로 바꾸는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늘 문제만 일으켰던 사람이 또 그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문제를 해답으로 이끌어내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일곱 번째는 영적 설득력이 생기고, 여덟 번째는 반대 의견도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로 믿음의 삶의 동반자가 생깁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주위 사람들에게 평안을 안겨줍니다. 그리고 12번째로는 이웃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갖게 되어집니다. 예전에는 자기 혼자만 생각하고 자기만 생각했던 사람이 이웃을 돌아볼 줄 알고 이웃을 배려할 줄 아는 삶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13번째로 자기의 모든 능력, 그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4번째로는 강력한 끈기가 생깁니다. 그 15번째로 마음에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그리고 16번째로 모든 면에 믿음을 근거로 한 낙관주의자가 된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밝은 쪽으로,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세상적인 그런 낙관적인 그런 게 아니고 주 안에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김으로 주님이 복된 길로, 평화의 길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낙관주의자가 되는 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죠. 마지막 17번째로 남을 위하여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남을 위하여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다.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는 예배를 마치고 바로 공동의회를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받들고 섬기고 헌신하고 희생할 사람을 세우는데, 이와 같은 희생하는 사람, 또 헌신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안겨주는 사람, 이런 사람의 특징은 바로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 성령 강림주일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정말 새롭게 변화되어서 정말 교회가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한 사람, 우리 이웃에게, 성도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와 같은 복된 삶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 사도행전 20장을 보면은 사복음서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는 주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사실 이 사도행전 이전에 사복음서에 나타나 있는 예수님의 그 12 제자들의 삶의 모습의 특징은 어떻게 하면 더 챙길까? 어떻게 하면 더 받을까? 여기에 절대 관심이 쏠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난 그 12 제자의 모습은 지난날의 삶과는 확연하게 달라지는데, 어떻게 달라지느냐? 지난날에는 받는 것으로 자기 몫을 챙기는 것에 관심을 가졌던 사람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난 뒤에는 남에게 베푸는 사람으로, 나누는 삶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부터 받은 그 복을 남에게 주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역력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을 받은 12 제자처럼 우리 모두가 받는 것에 살았던 지난 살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뭔가 줄 수 있고 베풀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나눠줘야 할 것인가? 특별히 오늘 성경 요한복음 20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제자들에게 하늘의 복을 안겨주고 있는데 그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었던 그것을 받기를 원하고 또 그것을 받음으로 머물지 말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본문을 통하여 부활하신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 번 더 헤아리고 그 받은 것을 나만 받아 누리는 것으로 머물지 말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인하여서 더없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받고 주어야 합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본문 19절에서 21절을 통하여서 평강을 받고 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저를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평강을 받고 줍시다.
평강을 받고 줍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스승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 유대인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스승을 죽였듯이 주님을 따랐던 우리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항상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언제 어떤 방법으로 또 고발하여서 고소하여서 누명을 덮어서서 예수님이 죽듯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죽음에 이를 줄 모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같은 동족이지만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두려움에 빠져있는 이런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에 떨고 있고 염려와 걱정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평안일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때론 돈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하고 그 무엇이 필요하지만은 사실 최고의 축복은 바로 평안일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권력과 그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평안이 없다면 그것은 바로 지옥과 같은 인생일 것입니다. 이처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며 평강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미국에 가면 샌프란시스코 금문교라고 하는 유명한 다리가 있죠. 이 다리를 공사할 즈음에 다리가 너무 높고 위험함으로 인해서 기술자들이 마음이 늘 불안했다고 합니다. 이 너무 높은 이 다리를 건축하는 가운데서 일을 하는 가운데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일을 하다 보면 현기증이 생기고 또 혹시 저 바다 밑으로 떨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제 죽을 줄 모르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 늘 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염려, 걱정 때문에 일의 효율도 없고 또 일을 하는 가운데 그런 두려움이 엄습해서 순간적으로 또한 현기증을 느끼면서 많은 이런 인부들이 물속에 떨어져서 죽는 그런 사고가 번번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샌프란시스코의 시 당국에서는 기술자들에게 보다 더 심리적인 안전을 주기 위해서 좋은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한 끝에 그 다리 밑에다가 철사로 만드는 그물을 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사장 아래쪽에 철사로 만드는 그물을 쳐서 떨어지더라도 그 그물에 걸려서 물속에 떨어져 죽지 않도록 이렇게 방어망을 쳐놓고 나니까 인부들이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또 일의 효율도 있어지고 또 염려로부터 벗어나서 아주 계획대로 모든 공사가 잘 진행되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삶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언제 어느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런 삶의 자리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평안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에도 우리 중직자들은 우리가 그동안 계속 우리 중직자를 세우는 일을 놓고 우리가 계속 기도해 왔는데 아마 후보자로 올라오신 분들의 마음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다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 중에는 혹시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내가 당선이 되어지면은 이 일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요. 또 때를 따라서는 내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창피해서 어떡하냐? 이런 나름대로의 인간적인 두려움도 없지 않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형태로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올 수 있는데 이 시간 우리 특별히 우리 후보자들에게 주님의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부활하신 주님이 주는 이 평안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한 우리 모두가 특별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방법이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만나면 남을 헐뜯고 또 싸우고 분쟁을 일으키는 그런 사람들이 교회의 중직자로 세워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품어주고 서로 화평을 도모하고 저 사람이 가는 곳에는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누리고 행복해지는 그런 사람들이 중직자로 세워질 때에 교회가 평안이 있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교회가 평안을 해야 이 지역사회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늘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와 싸움과 분쟁이 끊어지지 않는다면 교회가 이 지역사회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지역사회가 우리 교회를 걱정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맛보고 그 평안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 한번 다시 한번 더 복음을 나눕시다. 주 안에서 평안합시다. 주 안에서 평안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어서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20장 22절을 통하여 성령을 받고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잘못 기록했기 때문에 22절 말씀은 제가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받고 줍시다.
성령을 받고 줍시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당신을 부인하고 배반했던 제자들에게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벽에 나눴던 말씀 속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들이 사도 바울이 더없이 감격해하고 기뻐했던 이유가 하나 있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지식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삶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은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고 아무리 많이 안다 할지라도 이것이 우리 삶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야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으로 말미암아 이 죄악된 세상에서 싸움에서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 비둘기가, 하얀 비둘기가 어떻게 해서 시커멓게 때묻지 않고 그렇게 순백한 이 비둘기로 이렇게 보존될 수 있는가라고 보았더니 이 비둘기에는 몸 자체에서 기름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둘기가 틈틈이 이 기름으로 가지고 몸을 이렇게 문지르고 바르고 또 오물이 투입되지 않도록 또 어떠한 지저분한 것이 묻더라도 그 기름으로 인해 가지고 다 씻어냄으로 인해서 늘 순결함을, 깨끗함을 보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이야기할 때에 비둘기같이 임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은 이 세상에 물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젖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죄로 물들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깨끗한 삶을 살지 못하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성령을 거스리고 또한 우리 모든 주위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결국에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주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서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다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받고 나누어야 할 것은 오늘 본문 23절을 통하여서 복음을 받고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3절 말씀 여러분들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받고 줍시다.
복음을 받고 줍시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반하고 저주까지 했던 그런 제자들을 할지라도 그들이 회개하고 나왔을 때에 주님은 그들을 지난날의 죄를 묻지 않고 용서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지난날에 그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죄의 삯은 사망인지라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모든 죄를 사함받는 은총을 우리는 이미 맛보았습니다.
주님은 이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죄를 지어서 그 죄책감 속에서 저주 속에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네 죄든지 다 용서함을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죄사함의 권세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죄사함의 은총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복음을 우리가 먼저 받았기 때문에 그 복음을 나만 받아 누림으로 죄사함의 은총을 누림으로 머물지 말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가하여서 죄사함의 은총의 복을 나누어 주기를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삶으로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으로부터 평강을 받고 그 받은 평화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기 위해서, 또 내가 성령을 받고 다른 사람에게 그 성령을 나눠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나누어주는 그 같은 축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바로 아는 자에게 성령이 임합니다. 예수님 누굽니까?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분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분입니다. 이처럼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우리가 믿고 고백하며 나갈 때에 예수의 영 보혜사 성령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오늘의 주신 말씀처럼 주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그 받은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더없이 이 땅에 하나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새롭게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영 보혜사 성령님이시여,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건만 우리는 주는 것보다 받는 데만 급급해 왔습니다. 어리석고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큰 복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하신 주님과 같이 그리스도인의 평안과 생명과 복음을 전해주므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성령을 더욱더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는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197장 부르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은 오늘도 내려.